환영합니다. Wheel Master Garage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KGM 토레스 이브이엑스를 중심으로 디자인, 기술, 성능 그리고 실제 전기 에스유브이로서의 가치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는 가운데 케이지엠이 어떤 방향성과 철학으로 토레스 이브이엑스를 완성했는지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KGM 토레스 EVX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전기차 전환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의 새로운 정체성을 담아낸 전략적 에스유브이입니다. 기존 내연기관 토레스의 강인한 이미지와 전기차 특유의 미래적인 감성을 조화롭게 결합해 도심과 아웃도어 모두를 아우르는 전기 에스유브이로 완성되었습니다. 첫인상부터 느껴지는 차체 비율은 매우 안정적이며 전면부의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 바는 전기차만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각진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테일이 곳곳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는 과감하고 직선적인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폐쇄형 그릴을 적용해 전기차 특유의 효율성을 강조합니다. 헤드램프는 날카롭고 선명한 인상을 주며 주간주행등과 자연스럽게 이어져 시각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측면에서는 flush 도어 핸들과 공기저항을 줄이는 휠 디자인이 눈에 띄며 SUV 특유의 높은 차체와 넓은 휠베이스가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인상적입니다. 일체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차체 폭을 강조하며 밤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밋밋하지 않은 리어 범퍼 디자인은 오프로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도시적인 세련미를 함께 담아냈습니다. 전체적으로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전기 에스유브이지만 전통적인 에스유브이의 강인함을 잃지 않은 균형 잡힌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레이아웃을 기반으로 넓고 개방적인 느낌을 주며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하나로 이어진 듯한 구성으로 운전 중 시인성과 편의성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터치 반응 속도와 인터페이스 구성은 직관적이며 전기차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있으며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과 어우러져 매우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 열 공간 역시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수행합니다. 파노라마 루프가 적용된 모델에서는 실내 채광이 뛰어나며 전체적인 개방감이 크게 향상됩니다. 토레스 EVX 이천이십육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역시 전기 powertrain입니다. 고효율 전기 모터와 대용량 배터리를 기반으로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이동까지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정확한 수치는 시장별로 다를 수 있지만 실사용 기준에서도 경쟁 모델 대비 만족스러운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가속 반응은 즉각적이며 전기차 특유의 부드러운 출발이 도심 주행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주행 모드는 다양한 환경을 고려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코 모드에서는 배터리 효율을 극대화해 장거리 주행에 유리하며 노멀 모드에서는 균형 잡힌 성능을 제공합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경쾌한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행 모드 변화는 운전자의 취향과 상황에 따라 차량의 성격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게 해줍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인상적입니다. 도심의 노면에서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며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 흔들림을 잘 억제합니다. 전기차 특성상 배터리 무게가 하부에 배치되어 무게중심이 낮아졌고 이는 코너링 안정성과 직결됩니다. 결과적으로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편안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주행 성향을 보여줍니다. 충전 성능 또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급속 충전을 지원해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으며 일상에서는 완속 충전을 통해 부담 없이 차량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충전 포트 위치와 사용 편의성도 잘 고려되어 있어 실생활에서의 불편함을 최소화했습니다. 전기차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큰 어려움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안전 사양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토레스 EVX 이천이십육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 안정감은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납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토레스 이브이엑스가 가지는 의미는 분명합니다. 단순히 친환경이라는 이유만으로 선택하는 전기차가 아니라 디자인, 성능, 실용성, 가격 경쟁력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한 모델이라는 점입니다. 케이지엠은 이 차량을 통해 전기 SUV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확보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으며 실제로 그 완성도는 기대 이상입니다. 도심 출퇴근용 전기차를 찾는 분들부터 가족과 함께 탈 수 있는 넉넉한 전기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분들까지 토레스 EVX 이천이십육은 폭넓은 소비자층을 만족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 SUV 감성을 선호하지만 전기차로의 전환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매우 현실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휠마스터 가라지에서 살펴본 KGM 토레스 EVX 이천이십육은 전기차 시대에 맞는 기술과 에스유브이의 본질을 잘 결합한 모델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에서는 강인함과 미래감을, 성능에서는 실용성과 안정감을, 그리고 전체적인 완성도에서는 브랜드의 새로운 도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든 이런 균형 잡힌 접근은 분명 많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토레스 EVX 이천이십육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휠마스터 가라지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전기차 SUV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